2023 코리안리그 시즌3 이제 마지막이죠. 마스터 부분의 결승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선수 이제 김명준 선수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력적으로는 의심할 여지가 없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것 같고,
네, 전혀 없죠.
그리고 이제 카메라상으로 보이는 모습으로는 오늘 하루 종일 경기를 하느라 굉장히 지쳐있을 수도 있는데 굉장히 저 웃고 있는 모습이 인상 깊습니다.
그렇죠.
계나원 선수의 모습 나오고 있고요. 결국에 이제 로스트존 덱과 이제 함께 가디안 EX deck이 결승전에 올라왔어요.
그렇죠.
네, 2023 코리안리그 시즌3 마스터 부문 김명준 선수, 계나원 선수, 계나원 선수, 김명준 선수의 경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배틀 스타트! 자, 첫 번째 포켓몬들 나와 있는데 현재 마나피와 그리고 자시안 V가 나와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오, 자시안. 네. 근데 이 가디안 EX deck을 제가 공부를 해봤을 때 사실 진화를 좀 많이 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죠. 진화라는 건 결국은 차례가 한번 지나고 나서 할 수 있는 행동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좀 시간이 필요한데 과연 그만큼의 시간을 상대로부터 벌어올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이 또 굉장히 운영의 중점이겠죠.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랄토스를 먼저 찾아온 계나원 선수가 되겠고요. 역시나 이제 안개 수정.
랄토스를 일단은 많이 깔아놔야 그 다음에 킬리아로 진화를 하고 킬리아의 특성의 리파인을 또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빨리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선택을 해준 모습이고요. 레벨 불이 한 장이 더 있었어요.
오늘 선공을 가져갔던 플레이어들 중에서는 가장 좀 덱 순환을 잘 시켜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랄토스를 한 장 더 찾아온 모습이고요. 그리고
그런데 특징 하나 발견한 거 없으세요?
어떤 게 있죠?
바로 흑과 백의 대결입니다.
아, 약간 그 슬리브 얘기하시는 거죠?
<laughs> 네. 네, 슬리브도 마찬가지고 옷도
아,
의상도
네, 마찬가지고요.
의상도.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네.
자시안 V를 한 장을 더 사용을 하는데요.
자시안 V에게는 특성이 있잖아요.
그렇죠. 검의 포효를 사용을 했고요. 그런데 이제 사용을 하는 즉시 차례가 이제 종료가 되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김명준 선수의 차례로 넘어갈 겁니다.
네. 이 정도면은 가디안 EX deck을 가지고 첫 차례를 잘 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땐 어느 정도는 만족하고 있지 않을까. 왜냐면 일단은 랄토스 이제 두 마리를 벤치 포켓몬에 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자, 그리고 김명준 선수의 차례로 넘어오게 되면서 자, 일단은 큐아링과 그리고 이제 찬란한 개굴닌자.
아.
지금 이게 항복 선택인가요?
에? 예?
와, 이게 1세트에 그냥 기권이 나왔는데요.
왜? 뭐죠? 이게 가능한 건가요?
계나원 선수가 에너지 붙이고 마나피를 기절시킬
네.
네.
수 있었다라는 의미였고, 손에 다른 기본 포켓몬이나 기본 포켓몬을 찾아올 수단이 없어서, 아니 로스트존을 활용한 덱이잖아요.
기본 포켓몬이. 아. 너무, 아, 예.
그러면 대부분 풀어나갈 수 있는 카드들이 굉장히 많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한 장도 없었다는 게 정말 말도 안 되게 안 풀렸다는 거거든요. 와, 김명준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어렵게 어렵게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1세트를 이렇게 허무하게 내준다라고 하면은 아,
네.
이게 결승전에 온 선수가 저 선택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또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맞아요.
예, 그만큼 이제 어떻게든 플레이를 해볼 방법을 찾아볼 텐데 기본 포켓몬이 안 나왔으면 이라는 생각도 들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김명준 선수 입장에서 너무 아쉬울 것 같고요.
맞아요.
자, 그래도 웃고 있는 김명준 선수예요.
되게 갸우뚱 하셨거든요, 또.
김명준 선수가 이제 후공을 선택을 했고 계나원 선수의 선공으로 시작이 되는데 배틀 VIP 패스로 시작이 되는 계나원 선수입니다.
말씀해주신 것처럼 랄토스를 찾으면서 좀 안정적인 벤치를 전개하는 굉장히 또 기분 좋은 상황이고요.
그렇죠. 자, 역시나 랄토스 두 장 혹은 글쎄요, 어떤 기본 포켓몬을 찾아올지. 역시나 랄토스 두 장을 선택을 해주는 계나원 선수입니다.
아,
와!
와, 배틀 VIP 패스를 또 쓰네요.
그렇죠.
아, 김명준 선수 약간 쉽지 않다라는 표정 끄덕끄덕 하고 있어요.
아, 아,
계나원 선수의 선택, 랄토스를 추가로 한 마리를 더 꺼낼지 아니면은 자시안 V와 함께 랄토스 4장을 선택해주는 모습.
아.
자, 그래서 김명준 선수 표정 보면 와, 랄토스만 4장을 꺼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이 정도면 확실히 플랜이 서 있다. 약간 이런 걸 좀 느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계나원 선수는 차례를 마쳤어요.
이 정도면 어떻게 보시나요?
다른 쪽으로 계속해서 이제 진화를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요. 자, 김명준 선수 트래킹 슈즈를 이용하게 되면서 덱 메뉴에 있는 카드를 가지고 왔고요. 배틀 VIP 패스
오.
아, 좋습니다.
붙었어요.
다행이네요. 사실 김명준 선수가 이번 차례를 좀 이겨주면서 좀 막상막하에 그런 재미있는 그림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건 또 저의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그리고 김명준 선수 입장에서는 사실 첫 번째 세트에서 시간을 안 쓴 거잖아요. 따지고 보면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고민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아마 에너지 한 장을 trash하고 두 장을 뽑으면서 스타트를 하지 않을까 예측을 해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번개 에너지를 한 장 trash하고 두 장을 뽑습니다. 아, 뭔가 안 풀리나 봐요.
아,
후퇴를 하네요. 꽃고르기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배틀 VIP 패스를 오 로스트 존으로,
로스트 존으로 보냈네요.
오히려 한 번 정도만 활용해도 충분하다라는 그런 의도로 보이고요.
그리고 네스트볼 사용하는 김명준 선수 큐아링 한 장을 추가로 더 찾아옵니다. 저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회전 어택 30 데미지.
<laughs> 있어요. 아니, 무시하신 거예요, 지금 우리
<laughs>
아 그러니까요.
큐아링을?
아 제가 또 실수를 했네요.
<laughs> 네.
자, 큐어링이 배틀필드로 또 나오게 되면서 다시 한 번 더 꼬꼬르기 사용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과연 어떻게 될지 트래킹 슈즈가 로스트 존에 놓이게 되겠고요. 다시 한 번 더 네스트볼.
그래도 네, 차곡차곡 그래도 쌓이고는 있는 느낌이긴 한데요.
네. 자, 김명준 선수 교체 카트 사용을 해주게 되면서 자, 여기서 더 중요합니다. 두 장을 보는데 아크로마의 실험이 있을까요?
제발.
자, 큐어링 한 장을 로스트 존으로.
아.
아, 차례가 넘어갔어요.
네. 아, 좀.
자, 계나원 선수 입장에서 기분 좋죠. 한 차례 그 시간이 벌린 만큼 정말 그 가디안 EX들의 힘이 강력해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더 적절하게 이제 trash를 하면서 계속 패를 늘릴 수가 있기 때문에 1진화를 해도 2진화를 해도 사실은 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박사의 연구를 사용하는 계나원 선수 여기서 카드를 7장 뽑아올 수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지금까지는 계나원 선수가 확실히 분위기가 좋아 보이고요. 자, 킬리아로 다시 한 번 더 진화. 안개수정. 아마 초타입 에너지를 가지고 오지 않을까. 그렇죠.
결국은 본인이 진화를 할 수 있는 차례를 벌어 나가는 것이 좀 숙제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전혀 타격을 입지 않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식의 플레이를 잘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안개수정 사용을 해주게 되면서 기본 초타입 에너지를 한 장 더 가지고 온 계나원 선수고요. 자, 그리고 숨겨진 수단으로 카드를 2장 뽑아봅니다. 초에너지 몇 장이 또 trash에 가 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맞습니다.
말씀해주신 킬리아 특성을 통해서 trash를 하고 그리고 이후에 이제 가디안 EX로 활용하기 위한 준비를 차근차근 해 나가고 있는 것 자체가 이제 보고 있는
그렇죠. 그리고 가디안 EX.
네.
김명준 선수 입장에서는 압박이거든요.
맞습니다. 스치미 스핏을 사용했더라면 그래도 조금 부담이 덜했을 텐데 그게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만큼의 로스트 존을 쌓지 못했다는 게,
아.
거기에 이상한 사탕으로 한 번에 가디안 EX
와.
아.
진화.
아, 빠릅니다. 김명준 선수가 생각한 이상으로 지금 속도를 올렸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사이코 임브레이스를 바로 특성을 사용해주게 되면서 두 장의 초에너지를 붙여주는 계나원 선수. 에너지가 3장, 그래서 4개의 데미지 카드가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아.
자, 미라클 포스로 큐아링 한 장이 이제 기절이 되면서 prize 한 장을 먼저 가지고 오는 계나원 선수입니다.
Prize를 한 장씩만 가져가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번 차례 어떻게 풀어나갈 수 있을지를 보고 그 다음에 저희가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확실히 거기까지 이제 김명준 선수가 좀 빌드업을 해 나가기 이전에 계나원 선수의 이상한 사탕이 지금 속도를 너무 빠르게 올렸기 때문에 그만큼의 시간이 주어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게 많이 압박이고요. 그래서 이제 차근차근 로스트 존을 쌓아 나가면서 그래도 최대한 방법을 모색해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김명준 선수
저 물에너지를 붙여줬다는 건 큐아링에 30 데미지를 후퇴를 하겠다는 의미겠죠.
그렇죠.
<laughs> 네. 아까 그 큐아링, 네.
아, 또 회전 어택도 또 이야기를 들으시니까 네.
네, 거기에 또 집중을 하게 됐네요.
자, 시치미 스핏으로 넘어가는 김명준 선수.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가디안 EX의 HP가 무려 310입니다.
아, 그렇죠.
굉장히 높아요.
자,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카드를 좀 다시 뽑아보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가디안 EX를 아마 준비할 것 같은 계나원 선수거든요. 그래서 초에너지를 계속해서 trash로 보내고 있는 계나원 선수
속도를 잘 올려주고 있어서 김명준 선수 입장에서 압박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가디안이 사실 뭐 한 가지 특성만 있는 카드가 아닙니다. 뭐 아르카나 샤인의 특성을 가진 가디안 카드도 분명히 있거든요.
있어요.
네.
리파인을 이용하면서 조금 더 패순환을 해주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디안 EX가 만약 계속 진화가 된다면 부담이 있지 않을까요?
아하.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아, 거기에다 지금 크레세리아를 좀 이용해주는 모습인데요.
네, 방금 하이퍼볼로 찾아온 크레세리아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봤었는데
아, 이게 또 가디안 EX와 크레세리아의 공격이 굉장히 잘 맞물려 들어가요. 이거 보세요. 회복하면서 상대방의 큐어링, 김명준 선수의 큐어링을 기절시킵니다.
굉장히 쉽지 않은 어려운 경기가 김명준 선수한테 펼쳐진 것 같아요.
네.
버거워 보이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김명준 선수의 이 로스트 존을 활용한 덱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 카운터를 착실히 쌓아나가면서 한 번에 이제 기절시키는 그런 덱인데, 계나원 선수 입장에서는 저 크레세리아로 회복해서 또 데미지 카운터 옮겨주고 그런 식으로 또 플레이가 가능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김명준 선수 입장에서 까다롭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필드 위에 있는 포켓몬만으로는 울구지를 잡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방법을 찾아봐야 됩니다.
그렇죠.
그뿐만 아니라 이제 로스트 존을 쌓아서 깜깜이가 나오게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좀 방법을 찾아봐야 이제 당장 배틀필드에 있는 크레세리아라도 좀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한번.
네, 맞습니다. 깜깜이가 나왔어요.
아, 깜깜이.
오, 네.
자, 깜깜이로 이제 로스트마인 기술을 사용하는 상황이 나올 수 있을지도 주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까지 고민을 해주게 되면서 랄토스가 배틀필드로 나가게 되고요.
하나 내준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김명준 선수는 깜깜이가 배틀필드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미라주 게이트를 지금 사용한 걸로 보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깜깜이에게 기본 초에너지 한 장 붙여주게 되고요. 아직 로스트 존의 카드가 모자랐던 상황인데 본인의 피치코트를 또 로스트 스위퍼로 제거를 해주게 되면서 10장!
지금 들어갔죠?
드디어 로스트 존의 카드가 10장이 됐습니다.
네.
데미지 카운터를 12개 놓을 수 있는 상황.
아, 이렇게 해서
크레세리아가 기절이 되는 모습이네요.
네.
딱 말씀드렸던 이제 깜깜이가 나와서 로스트 존을 쌓고 크레세리아를 이제 기절시키는 상황까지는 잘 만들어냈습니다.
맞습니다.
김명준 선수.
네.
그리고 지금 킬리안가요?
랄토스가 배틀필드 나와 있고 킬리아가 이제
네.
특성을 네.
리파인 사용을 하고 있죠.
네.
자, 여기서의 선택. 자, 미모사를 가지고는 계나원 선수로 보이는데
Trash를 해서 포켓몬을 5장까지 선택해가지고 네, 덱으로 돌리는 미모사 서포트 카드입니다.
그쵸? 하이퍼볼.
이렇게 해서 다시 크레세리아를 전개하기 위한 플랜을 세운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크레세리아를
네, 크레세리아의 손이 올라갔었죠.
그래서 찾아왔어요. 정말 로스트 덱 입장에서는 정말 힘든 상황이 이어집니다.
네. 가디안 EX
그래도 힘들지만 네.
아, 계속 올라가요.
네.
특성으로 이제 후퇴할 수 있는 에너지를 마련하고 데미지 카운터를 쌓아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데미지 카운터를 쌓아서 깜깜이를 기절시키려는 걸로 보이긴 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선택이 좀 궁금하긴 해요. 어느 쪽으로 갈지.
저는 김명준 선수가 서포트 카드 순환이 좀 안 되는 게 아닌가.
아, 그래서 깜깜이에게 데미지 카운터를 올려놓으면서 바로 깜깜이가 기절.
아, 역시나.
계나원 선수 남은 prize 이제 3장이 남아있습니다.
과연 이 김명준 선수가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갈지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제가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해야 될지.
네, 네.
김명준 선수도 지금 계산하고 있어요. 같이 저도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저도 이제 생각을 해야 돼서 그만큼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만큼 이제 또 선수들이 얼마만큼 본인들의 덱을 커스텀해 왔냐가 노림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거를 막상 또 확인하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저 가디안 EX를 한 번은 기절시켜야 된다. 가디안 EX의 체력이 너무 높아요.
너무 세요. 그렇습니다.
예.
김명준 선수 일단은 특성을 계속해서 이용해주고 있어요. 숨겨진 수단. 아직도 prize가 5장.
도정을 사용하는 모습으로 좀 보이고요.
이 난관을 어떻게 극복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까 <laughs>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그런 심정이 아닐까요?
그렇죠. 자, 선택은 깜깜이와 큐아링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에너지 2장까지 선택. 없는 각을 또 만들어내는 게 선수들이고요. 망나뇽 V 그리고 숲의 봉인석 이용해주면서
오.
아,
원하는 카드 한 장을 찾아올 수 있는 김명준 선수예요. 여기서 가지고 오는 카드 미라주 게이트를 사용을 하면서 망나뇽 V에게 또 에너지를 또 미리 달아주고 싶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일단은 비치코트 그리고 깜깜이
했는데, 마나피.
마나피에게 올려놓으면서 자, 그래서 마나피가 기절 prize 한 장을 가지고 오는 김명준 선수.
이렇게 되면 김명준 선수는 우선 마나피를 기절시킨 이후에 벤치에 있는 킬리아를 찬란한 개굴닌자로 견제하기 위한 플랜을 좀 짜고 있는 게 아닌가.
찬란. 그렇죠.
네.
계속 그려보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prize의 격차를 좀 줄여보겠다. 네, 그런 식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계나원 선수의 덱이 얼마 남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맞습니다. 자, 덱이 2장 남아있는 상황 계나원. 오, 레벨볼 확인을 해보고 있는 모습인 것 같죠?
네. 덱이 얼마 진짜 안 남았는데요?
네. 김명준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다면 버텨서 이긴다.
버텨서 이긴다. 패할 수 있잖아요.
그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덱이 영장이 돼서 또 카드를 뽑는 상황이 안 나오도록 이제 플레이를 해야겠죠.
네. 그런 경우에는 서포트 카드 중에서는 저지맨 같은 걸 좀 활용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패가 좀 여유가 된다면 그런 쪽으로 선택을 해볼 수 있는데.
지금 에너지를 킬리아에 더 붙여준 것 같습니다.
오,
그렇죠. 그래서 브레인웨이브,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초에너지 개수 곱하기 30 데미지를 또 추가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망나뇽을 기절시키려는 모습.
아.
아, 초타입 에너지가 6개가 붙었어요.
아하. 네.
바로 망나뇽 V가 기절하게 됩니다. 브레인웨이브로 기절시키게 되면서 자, 계나원 선수 입장에서는 우승까지 남은 prize 단 한 장. 김명준 선수 입장에서는 아직까지도 prize가 4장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맞습니다. 지금 이제 워낙 차이가 나고 있는 상황이고,
네.
아니, 그런데 우리 김명준 선수가 아까 망나뇽 V를 안 내보냈더라면은 좀 나았을까요?
네.
아, 그래요. 김명준 선수 입장에서는 사실 이번 차에도 잡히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도 있고 미리 꺼내놓으면서 뭔가 망나뇽 V를 이용해서 공격을 미리 해놓을 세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네.
반격을 위한 준비였죠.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생각처럼 되지 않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요. 깜깜이의 데미지 카운터를 벤치에 올려놓는다? 그 정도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래서 약간 필드 락을 거는 형식으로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저는 사실 각이 너무 안 보입니다.
맞습니다.
그래도 해나갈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사실 김명준 선수가 확보할 수 있는 prize는 두 개까지는 가능하겠지만 그 이후에 결국 다음 턴 본인 포켓몬이 기절하는 걸 막을 수 있냐까지 플랜을 완성시키는 게 가장 핵심이거든요.
그리고 가이오가가 지금 나왔습니다.
김명준 선수가 굉장히 또 잘 사용하는 가이오가 또 나와 있는데 또 아쿠아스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너지 이런 식으로요. 에너지 recycle을 사용해서 덱에 에너지를 넣어주면서 넘어갈 수 있죠.
자, 이 위기를 과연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 것인지 김명준 선수 보여주십시오.
이 선수가 가이오가
포기하지 않았거든요. 일단 계산해보고 있습니다. 최대한. 이마에 손을 약간 짚고 있어요.
계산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
예.
에너지 계산이 좀 잘못됐나요? 에너지 장수에 대한 계산이 약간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자, 일단은 미라주 게이트에 가이오가에게 에너지를 붙여줍니다.
붙여줬어요.
아쿠아스톰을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는 돼요. 자, 에너지 recycle 다시 한 번 더 사용. 아, 한 장 넣어두면서 아, 5장으로 기절을 시키는 모습인데요.
그래도 대단합니다.
이러면은 prize를 가지고 오지만 남은 덱이 0장이고 계나원 선수는 차례를 넘기면서 끝내는 게 아니라 기술로 끝을 내려고 하는 모습. 2023 코리안리그 마스터 부분 결국 우승은 계나원 선수가 2대 0으로 차지하게 됩니다.
축하합니다.
저는 일단은 가장 먼저 제 결승 상대인 계나원 선수한테 저랑 멋진 경기 펼쳐줘서 정말 감사하고, 특히 저는 이제 TCG샵 제이클로버의 사장님들에게 정말 감사하고, 제가 그곳에서 포켓몬 카드 게임을 시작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대전 상대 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다 감사드리고요. 운이 잘 따라줘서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오는 상황이었고, 제가 손패에 가이오가라는 포켓몬이 한 장 있었어요. 가이오가라는 포켓몬을 반드시 벤치에 내려야 되는 상황이었고, 근데 가이오가라는 포켓몬을 계나원 선수에게 보여주면은 이제 계나원 선수 정도 되는 레벨에서는 가이오가를 보자마자 다음 라운드부터 전략을 바꿀 거라 생각해서 저는 빠르게 서렌을 치고 이제 주어진 시간 안에서 계나원 선수와 최고의 경기를 보여주기 위해서 바로 이 경기로 돌입했습니다.
일단 제가 사용한 덱은 가디안 EX deck이고요. 그 포켓몬들이 하나같이 모두 강해요. 예를 들어서 킬리아 같은 경우는 벤치에 여러 개의 킬리아가 깔려있으면 그 수만큼 리파인 특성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엄청난 양의 드로우를 보면서 다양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어요. 가디안 EX 같은 경우는 특성으로 trash에 있는 초에너지를 얼마든지 달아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가디안 EX가 파워를 보충해주고 킬리아가 이제 안정성을 보강해주는 정말 매력적인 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포켓몬 카드 게임 화이팅!
포켓몬 카드 게임 화이팅!